아니, 그냥 이거 웜톤이야.
아, 내가 이 립스틱을 내가 이걸 보여줄게.
웜톤이야.
이 립스틱.
어, 음, 음, 음,
이거를 왜 샀냐면 내가 유튜브를 보다가 쿨톤하고 웜톤하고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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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궁금했어. 내가 뭔지. 그래서 내가 거기 있는 거를 쭉 듣다 보니까 내가 겨울 쿨톤이에요.
아, 그래?
겨울 쿨톤 같아. 그런데 피부톤이.
얼굴이, 피부가, 입술이? 음,
그래서 겨울 쿨톤에 어울리는 립스틱을 몇 개를 쭉 추천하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이 색깔이야. 그래서 이 색깔 이렇게 진해요, 근데.
음.
그래서 내가 가서 이거 주세요 하고 산 거예요, 이게.
이거 예쁜데? 아,
근데 너무 좀 진해서 이거만 하나 바르니까,
진하네.
약간, 어.
그래도 약간 핑크빛이 좀 있어.
근데 언니는 웜톤일 것 같아.
음, 음. 그래? 웜톤은 어떤 걸 웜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옷을 입을 때, 어,
음, 음,
베이지, 카키, 이런 톤이 굉장히 잘 어울리면 웜톤이고, 예를 들면은 차가운 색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 어, 음, 음,
이제 베이지나 카키나 언니 이런 거 색을 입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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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종류의 따뜻한 종류의 색이 잘 어울리면 웜톤이고 핑크나 아니면은 파랑 이런 쪽 계통이 잘 어울리면은 쿨톤.
음, 음. 아, 그래?
음.
음,
근데 약간 그래서 나는 내가 핑크나 언니 웜톤 같아.
그러면 웜톤이네, 약간.
평상시 옷도 그런 계통을 많이 입고, 근데 나는 핑크나 파랑 이런 쪽이 잘 어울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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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런 베이지색이 나한테 되게 안 어울려. 입으면, 그러니까 모든 베이지가 안 어울리는 게 아니라 베이지 중에서도 약간 차가운 느낌 베이지는 괜찮아.
음, 음, 음.
근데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입다, 나는 이런 거 입으면 얼굴이 확 죽어 보여요. 그러니까 초라해 보여, 약간.
그건 네 생각이겠지.
이렇게 옷을 누구랑 같이 사러 가잖아요.
음,
그러면 나한테 만약에 음, 아, 안녕.
끄자. 맞아. 음, 안녕. 이거 건배할까?
어딜 봐야 되는지를 모르겠.
몰라, 나도. 또 봐요. <laughs> 또 만나.
안녕.